이해를 위해 이전 이야기를 보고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삼 장 끌어당김을 삶에 적용하다. 나는 잠에서 깨어나자마자 바로 목표를 떠올렸다. 나의 빚은 모두 청산하고 풍요롭다. 나는 매달 오백만 원을 번다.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나는 어떤 행동을 해야 할까? 그리고 목표를 이룰 수 있다고 확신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 확언을 하라. 목표를 상상하라. 이미 이루어진 느낌을 느껴라. 종이에 목표를 적어라 등등 이런 방법들이 있지만 내가 직접 해본 경험을 되살려서 확신을 키워보려고 했다. 작가님이 말한 대로 내가 무언가를 성취한 경험인 운동을 떠올려봤다. 생각해보면 운동에 미쳐있을 때도 처음부터 좋은 몸매를 갖고 싶어서 시작한 것이 아니었다. 건강 때문에 시작을 했다가 몸에 변화가 생겨서 흥미가 생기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 욕심이 생겨 몸을 만들고 싶은 에너지가 샘솟았던 것이다. 그때의 기억을 되짚어보다 무언가 떠올랐다. 그래! 운동을 하다 보니 흥미가 생긴 것처럼 일단 일억 빚을 청산한다는 목표에 맞는 행동을 시작하는 거야. 확신이 들든 말든 그냥 일단 시작하자. 행동과 확언을 하다 보면 확신 수준이 점점 커져갈 거야. 나는 삼 년 전과 같은 실수를 반복하기 싫었기에 작가님의 조언대로 원하는 목표를 정하고 목표를 위한 행동을 생각해 보았다. 목표만 정하고 행동으로 옮기지 않으면 확신과 믿음이 생기지 않기 때문이다. 그럼 어떤 행동을 해야 할까? 일억 원의 빚을 갚으려면 일단 돈부터 벌어야 해. 지금 이 상황에서 돈을 가장 많이 벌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자. 나는 종이와 펜을 꺼내서 나의 지금 상황을 하나씩 정리해보았다. 현재 남아있는 돈 육백팔십만 원, 고정지출은 월세 사십만 원, 관리비 칠만 원, 통신비 칠만 원, 창고 임대료 팔십만 원, 대출이자 칠십만 원. 아, 기본 고정비만 이백오만 원이네. 여기서 식비를 줄인다고 해도 이십만 원은 들어갈 텐데 이백이십오만 원이 고정으로 나가는 돈이구나. 앞으로 삼 개월, 삼 개월 안에 뭔가 변화가 필요해. 어떻게 해야 하지? 나는 현재 상황을 정리해보았지만 당장 어떻게 해야 할지 알 수 없었다.
어렵네. 어떻게 해야 삼 개월 안에 상황이 변할 수 있을까? 삼 개월의 시간밖에 남아있지 않다는 조급함에 머리가 복잡해지고 압박감이 느껴졌다. 에너지의 흐름을 바꾸자. 일단 이 압박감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제대로 된 사고를 할 수가 없겠어. 풍요로운 느낌에 집중하자. 나는 부유하다. 내 삶은 풍요롭다. 나의 상황은 점점 더 나아지고 있다. 나는 부유하다. 내 삶은 풍요롭다. 나의 상황은 점점 더 나아지고 있다. 에너지를 바꾸기 위해서 이렇게 백 번 정도 확언을 했다. 다섯 번 정도 말했을 때부터 조금씩 기분이 바뀌기 시작하더니 백 번을 확언했을 때는 에너지 흐름이 바뀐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자, 별거 아니야. 제대로 해보자. 나는 반드시 해낼 수 있고 할 수 있어. 나는 나를 믿어. 무슨 일이 있어도 반드시 해낼 거야. 하지만 문제 해결 방법을 생각할수록 문제에 압도되는 기분이었다. 성듯 작가님에게 다시 한번 조언을 구해봐야 하나? 혹시 성듯 유튜브 채널에 이 상황을 해결해낼 방법이 담긴 영상이 있을 수도 있어. 한번 찾아보자. 걱정을 해소시키는 가장 쉬운 방법이라고? 어그론가? 한번 들어보자. 저는 어렸을 때 걱정이 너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사업을 처음 시작할 때는 걱정 때문에 제대로 사고를 하기 힘들었죠. 하지만 한 권의 책을 읽고 걱정을 관리하는 방법을 터득했고 걱정을 관리하자 한 번의 도약을 이뤄낼 수 있었습니다. 카네기 자기관리론이란 책에는 이런 말이 나옵니다. 과거와 미래를 철문으로 닫아놓고 오늘이라는 공간에서 살아라. 일어날 수 있는 최악의 상황이 무엇인지 생각해봐라. 그것이 어쩔 수 없는 것이라면 받아들일 준비를 해라. 침착하게 최악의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 노력해라. 걱정이 있다면 문제가 최악으로 치달았을 때 어떤 상황인지 직면해보세요. 생각보다 별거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우리는 막연한 두려움에 걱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모든 문제를 명확하게 바라본 뒤 지금 당장 해야 하는 일에 집중한다면 대부분의 걱정의 크기는 눈에 띄게 줄어들 것입니다. 일어날 수 있는 최악의 상황이 무엇인지 생각해보라고? 최악을 직면하면 오히려 마음이 편해진다고? 음, 나에게 일어날 수 있는 최악의 상황은 무엇일까? 내가 느끼고 있는 막연한 두려움은 무엇일까?
내가 느끼고 있는 막연한 두려움에 깊이 들어가 보았다. 삼 개월 동안 아무것도 하지 못해서 결국 이자도 못 내고 신용불량자가 되고 창고 임대료를 못 내서 쫓겨나는 것? 그렇게 되면 어떨까? 물론 정말 괴로울 것이다. 그럼 못 사는가? 아니, 살 수 있다. 월세방을 빼고 부모님 집에 들어가면 되고 악성 재고가 된 유모차를 헐값에 팔아서 공장에서 나오면 된다. 그럼 월세와 공장 임대료 백이십칠만 원을 아껴서 월 고정지출은 칠십팔만 원만 내면 된다. 거기다 식사도 집에서 해결하면 되니 더 아낄 수 있겠지. 그럼 대출 이자와 보험료, 통신비는 어떻게 갚을까? 배달 일을 늘려서 갚으면 된다. 배달이 끝나고 남는 시간에 온라인 사업에 매진하면 된다. 내가 열심히만 하면 일 년 안에 다시 일어설 수 있을 것이다. 최악의 상황이 되더라도 충분히 잘 살 수 있다. 물론 쉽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나름대로 견딜만 하고 나름대로 그리 나쁘지만은 않은 삶 같았다. 일어날 수 있는 최악의 상황을 마주하니 막상 별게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다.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어. 내가 느낀 두려움은 막연한 걱정에 대한 두려움이었구나. 나에게는 변화시킬 삼 개월이라는 시간이 남아있고 삼 개월이 지나면 배달 일을 하면 되는 거야. 삼 개월 동안 완전히 매진하자. 삼 개월 동안 온라인 사업으로 월 수입 오백만 원을 만들자. 월 오백만 원이면 고정 지출을 제외하고도 이백오십 이상 남으니까 꽤 여유로운 생활을 할 수 있어. 나는 반드시 할 수 있다. 월 수입 오백만 원이라는 것 외에는 그 어떤 것도 생각하지 않는다. 나는 해낼 수 있다. 늘 돈에 대한 압박감에 압도되어 있었던 나지만 이날 이후로 한결 마음이 편해지고 할 수 있다는 용기가 생겼다. 에너지의 흐름이 바뀐 것이다. 에너지의 흐름이 바뀐 이후로 신기하게도 나에게 나타나는 사건도 나의 에너지에 맞게 바뀌었다. 사 장 신비로운 기운. 어, 배고파. 반찬이 없구나. 그냥 밥이랑 닭가슴살로 때우자. 나는 언제 밥을 지었는지 기억도 나지 않는 누렇게 변한 딱딱한 밥과 닭가슴살을 씹으며 생각에 잠겼다. 지금 이 상황에서 월 오백만 원 순수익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전에는 조금씩이라도 팔리던 유모차가 이제는 거의 팔리지 않는다.
그냥 헐값에 상품을 넘겨야 하나? 사실 예전부터 실패를 인정하고 헐값에 모두 팔아야 한다는 생각이 있었다. 그렇게 하면 창고 임대료와 빚을 조금이라도 갚을 수 있으니 말이다. 하지만 실패를 인정하고 싶지 않았고 그렇다고 해서 다른 방법을 찾는 것도 아닌 이도저도 아닌 상황에 있었다. 그래, 방법이 있을 거야. 성득 작가님이 그랬어. 방법은 항상 존재한다고 말이야. 방법을 찾아내자. 이 유모차를 팔아서 월 순수익 오백만 원을 만들어보자. 방법은 언제나 반드시 존재한다. 그리고 나는 반드시 해낼 수 있다. 나는 다시 한 달 정도 유모차 시장을 조사했고 새로운 마케팅 방법을 찾으려고 했지만 찾지 못했다. 이미 나의 상품보다 튼튼하며 브랜딩이 되어 있는 저렴한 상품들이 넘쳐났기 때문이다. 그 상품들보다 가격을 낮춰도 잘 팔리지 않았다. 유모차는 부모에게 가장 소중한 아이들이 타는 것인데 리뷰도 쌓이지 않고 브랜딩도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은 상품을 선택할 리 없었다. 한 달이라는 시간 동안 돌파구를 찾는 데만 전념했는데 돌파구를 찾지 못했다. 하, 이제 두 달 남았구나. 매일 라면이랑 밥, 그리고 닭가슴살만 먹기도 질린다. 그래도 아직 두 달 남았잖아. 두 달이면 충분해. 하나의 방법만 찾아내면 바로 상황은 역전되는 거야. 방법을 계속 찾아보자. 나는 힘들게 일과를 마친 후에도 목표에 대한 확언과 월 오백만 원을 벌었을 때를 상상하고 믿었다. 그래도 평소라면 두려움에 아무것도 못했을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두 달이라는 시간이 목표를 관철하기에 충분한 시간이라고 느껴졌다. 하지만 어떻게 돌파구를 찾아내야 할지 전혀 감을 잡지 못했다. 유모차를 완전 저가로 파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는 걸까? 유모차를 저가로 팔면 마진이 하나도 남지 않게 돼. 이건 최후의 방법이다. 다른 방법을 찾자. 어떤 묘수가 있을까? 나는 방법이 떠오르지 않아 머리를 식힐 겸 산책을 하러 나갔다. 생각에 빠져 길을 걷는 중 작은 말티즈 한 마리가 진흙 묻은 발로 내 다리에 올라타는 바람에 발도장이 찍히고 말았다.
어, 죄송해요.
아, 괜찮습니다. 그럴 수도 있죠, 뭐. 잘 보일 사람도 없는데 바지에 묻은 강아지 발 도장 따위가 무슨 대수랴.
나는 신경 쓰지 않고 머릿속으로 방법을 계속 생각해내고 있었다. 그때 보이지 않는 새로운 게 보이기 시작했다. 평소에 강아지에 관심이 별로 없어서 몰랐는데 주변에 강아지 키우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이었다. 심지어 강아지를 가방 같은 곳에 넣어서 이동하는 사람도 많이 있었다. 강아지 키우는 사람들이 원래 이렇게 많았나? 멀리서 어떤 견주가 강아지를 유모차에 태워 이동하는 것도 보였다. 개팔자 좋네. 편하게 산책하려고 하시나? 왜 강아지를 가방이나 유모차에 넣고 다니시지? 아, 요즘 라면이랑 닭가슴살만 먹었더니 너무 질리네. 그래, 나는 매달 순수익 오백만 원을 벌 거잖아. 식당에서 밥 사 먹을 수 있는 돈이 있어. 나는 이런 편의를 누릴 자격이 있어. 객관적으로 보면 상황이 좋지 않음에도 나는 낙관적인 태도를 보였다. 하지만 행동만큼은 현실적이었다. 그래도 가장 저렴하게 먹자. 백반이 좋겠어. 근처에 기사식당이나 가자. 안녕하세요. 여기 백반 하나 주세요. 자리에 앉아 둘러보니 식당의 사람들은 전부 식사를 하면서 티비에 나오는 뉴스를 시청하고 있었다. 나도 자연스레 티비에 눈길이 갔다. 출산율이 떨어짐에 따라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구가 증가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백화점, 숙박업 등 반려견들을 위한 서비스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구가 늘어남에 따라 백만 원이 넘는 반려견 명품 옷까지 등장했습니다. 우와, 강아지 옷이 백만 원이라니. 요즘에는 강아지를 자식처럼 키우네. 결혼도 안 하고 일 인 가구가 늘어가는 추세인데 강아지한테 돈 쓰는 게 별로 아깝지 않을 수도 있지 뭐. 나는 순간 아이디어가 떠올랐다. 일 인 가구 증가로 인해 강아지를 자식처럼 키우는 사람들, 강아지를 가방에 넣고 다니는 사람들과 유모차에 태우고 다니는 사람들. 내가 만든 유모차를 개모차로 개조하여 판매해보는 것은 어떨까? 강아지도 견주도 모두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개모차를 만드는 거야. 하지만 수요가 있을까? 좀 더 조사해보자. 나는 곧바로 집으로 가서 강아지에 대한 모든 정보를 서치했다. 이거 유모차를 조금만 개조하면 되겠는데? 강아지가 앉는 곳을 좀 더 평평하고 넓게 만들고 탈출 방지 고리를 만들어야겠어. 노견이나 다리가 아픈 강아지도 여러 마리의 강아지를 키우는 집에서도 편하게 사용할 거야.
유모차를 개모차로 개조해서 판매하는 사업은 수요가 꽤나 많아 보였고 성공하면 꽤나 큰 수익으로 돌아올 것 같았다. 이날 밤은 잠에 들지 못했다. 개모차를 판매할 때의 모든 변수와 시장조사, 디자인, 마케팅 등 혹시 내가 놓친 부분이 있는지 끊임없이 분석하느라 잠에 들지 못했다. 잠을 자지 않아도 정신이 똘망똘망했고 이때 나는 느꼈다. 사람 정신은 자신이 생각하기에 달려있다고 말이다. 오 장. 단 한 번의 기회. 원래 나는 항상 무기력했고 하루를 그냥 때운다는 생각으로 보냈다. 하지만 목표를 정하고 행동을 하다 보니 조금씩 확신과 믿음이 생기는 것 같았다. 확신이 생긴 지금은 내 하루는 나의 주도하에 이루어지는 느낌이 들었다. 에너지가 바뀐 기분이 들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나를 믿는다. 나는 무엇이든 해내는 사람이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나를 믿는다. 나는 무엇이든 해내는 사람이다. 아침에 확언을 하고 미리 연락해둔 공장을 찾았다. 공장 사장님은 이전에 유모차 제작을 맡아주셨던 분이라 친분이 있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이번에 새롭게 기획한 상품이 있는데 제작하고 싶어서요.
건우 씨, 오랜만이네. 새로 기획한 상품이 뭔가?
제가 저번에 제작한 유모차는 악성재고로 남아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팔아야 할까 고민하다가 생각해낸 아이디어입니다. 유모차들을 개모차로 다시 개조하는 거예요.
개모차? 개모차가 뭔가?
강아지 유모차요. 반려견을 키우는 가구가 점점 늘고 있다는 것은 아실 거예요. 실내에서 큰 강아지를 이동할 때나 여러 마리의 강아지를 키우는 집에서는 꼭 필요할 겁니다.
오, 괜찮은 아이디어 같구만.
백 개만 먼저 제작할 수 있을까요? 이게 잘 팔리면 앞으로 더 많은 수량을 주문할 수 있을 거예요. 다행히 사장님은 적은 수량이지만 제작을 승인해 주셨고 나는 최소한의 금액으로 아이디어를 시도할 수 있게 되었다. 유모차 의자 부분을 제거하고 강아지에게 편한 시트와 안전고리를 만든 후 판매했다. 상품을 알리기 위해서 유튜버와 셀럽에게 협찬했고 상품의 인기는 폭발적이었다. 나는 어렵지 않게 삼 개월 안에 순수익 오백만 원을 벌겠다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었다. 작은 아이디어 하나가 큰 변화를 준 것이다.
돌파구를 찾기 위해 직접 고민하고 생각하지 않았다면 떠오르지 않았을 것이다. 그리고 중요한 건 바로 실행에 옮겼다는 것. 삼 개월 이전을 돌아보면 나는 정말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다. 원하는 걸 생각만 하고 행동을 하지 않았기에 확신과 믿음이 생기지 않았고, 그러다 보니 외부 환경 탓을 하거나 안 되는 이유를 찾기에 급급했다. 하루하루 무기력하게 보내며 무언가가 나를 바꿔주길, 갑자기 상황이 바뀌길 기다리고만 있었던 것이다. 작가님을 만난 이후로 생각과 더불어 행동의 중요성을 알게 되었고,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할지 생각하고 실천하니 조금씩 목표에 도달할 수 있을 것 같은 믿음과 확신이 생기게 되었다. 여러분도 생각을 통해 에너지의 흐름을 바꾸고 바뀐 에너지의 흐름을 통해 행동하고 실천한다면 점점 자기 확신과 믿음이 생기게 될 것이다. 그리고 행동을 통해 단단해진 확신과 믿음의 에너지가 여러분을 목표로 이끌어줄 것이다. 어, 건호씨, 들어오세요. 작가님, 안녕하세요. 이건 그때 약속했던 선물입니다. 저번에 제가 성공해서 양손 가득 들고 찾아온다고 했었잖아요. 아, 맞다. 그랬었죠. 연락받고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나 빨리 찾아오실 줄은 몰랐네요. 도대체 일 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저에게 작가님을 만난 뒤 일 년 동안은 그야말로 꿈같은 나날이었어요. 정말이지 에너지가 끊이지 않는 경험을 했거든요. 작가님을 만나고 돌아가서 삼 개월 안에 매달 순수익 오백만 원을 벌겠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한 달 동안은 계속 잘못된 시도를 반복했었죠. 하지만 두 달째 제대로 걸려들었어요. 아주 참신한 아이템을 찾았거든요. 나는 그동안의 이야기를 작가님께 해주었다. 유모차를 개모차로 변형할 생각을 하시다니 아이디어가 좋으시네요. 작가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방법은 반드시 존재한다고요. 따라서 어떤 목표든 포기하지 않고 방법을 찾는다면 반드시 이루어지게 되어 있다고요. 아, 제가 그랬었나요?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사실 작가님 유튜브 영상에서 본 내용입니다. <laughs> 그래서 삼 개월 안에 오백만 원을 벌기로 한 목표는 달성하셨나요? 네, 정확히 이 개월 이십육 일 만에 달성했어요. 더 놀라운 사실 알려드릴까요? 놀라운 사실이요? 그게 뭐죠?
일억 원의 빚을 모두 갚고 지금은 매달 오천만 원을 벌고 있어요. 우와, 멋지네요. 축하해요. 전부 작가님 덕분입니다. 작가님이 그때 저의 잘못된 마인드를 고쳐주시지 않았더라면 성공하지 못했을 거예요. 물론 그랬을 수도 있지만 건우 씨는 피니시 지점에 거의 다 와서 넘어지셨던 거예요. 운도 상당히 따랐던 것 같고요. 성공은 올바른 방법으로 시도하는 것과 운 두 가지로 갈립니다. 방법이 올바를수록 성공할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따라서 계속 배우고 시도한다면 성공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계속 배우면서 시도하면 잘하게 되고 시도하는 횟수가 많아질수록 운도 더 좋아지게 되는 거거든요. 이건 건우 씨도 경험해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게 무슨... 올바른 방식으로 계속 시도하다 보면 언젠가는 운이 좋아서 홈런을 치게 된다는 뜻이죠. 아무리 바보 같은 시도라도 운이 좋으면 안타 정도는 칠 수 있고 아무리 올바르고 훌륭한 시도라도 운이 나쁘면 실패할 수 있죠. 하지만 끌어당김의 법칙을 이해하고 자기 자신이 목표를 이룬다는 확신이 있는 사람은 계속 시도할 겁니다. 최대한 올바르게 시도하고 운이 맞아떨어질 때까지 말이죠. 그러고 보니 저도 지금 잘 되기 전까지 상당히 많은 시도가 있었던 것 같네요. 맞아요. 제가 저번에 말한 거 기억하시나요? 믿음, 자기 확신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한 거요. 네, 기억합니다. 작가님의 자기 확신에 감동받고 돌아갔던 걸요. <laughs> 감사합니다. 자기 확신이 강한 사람은 목표를 이룬다는 믿음이 확고해서 계속 배우고 시도합니다. 실력과 운이 좋아질 때까지 말이죠. 이런 사람은 결국 성공할 수밖에 없죠. 건우 씨처럼 말이에요. 그럼 결국 포기하지 않고 계속 시도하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이신 거네요. 네, 맞아요. 포기하지 않고 계속 시도하기 위해서 자기 확신이 중요한 거고요. 그런 것 같네요. 올바른 방법을 배우고 계속 시도하다 보면 결국에 성공할 수밖에 없다는 게 이해가 돼요. 자, 이거요. 선물입니다. 작가님은 책을 건네며 말씀하셨다. 제가 얼마 전에 출간한 책이에요. 또 책을 내셨어요? 정말 부지런하시네요. 별 말씀을요. 다음 주에 우리가 처음 만난 장소에서 책 사인회 하는데 오실 거죠? 그럼요. 제 스승님 사인회인데 가야죠. <laughs> 그럼 그때 다시 뵙죠.
작가님과의 대화는 너무 무겁지 않고 유쾌하지만 배우는 점이 많다. 대화를 할 땐 편안하고 즐겁기만 한데 대화를 끝내고 돌아가는 길에 되새기면 더 깊은 뜻을 알게 된다. 그만큼 배울 점이 많은 분인 것 같다. 이런 사기꾼 같으니 내가 당신 책에 나온 대로 했다가 빚만 삼천만 원 졌습니다. 전부 당신 때문이에요. 일 년 전 내가 저런 모습이었을까? 일 년 전과 같은 공간이지만 그때와 다른 기분이다. 나의 에너지가 송두리째 바뀌었다. 나 같은 사람이 또 있네. 작가님 피곤하시겠다. 그 순간 작가님과 우연히 눈이 마주쳤고 사기꾼 취급을 당하면서 나에게 눈인사를 해주셨다. 또 하나의 깨달음을 얻었다. 저 사람이 진정한 부자라고 말이다.